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 일 일본이 미국 해군 기지인 진주만에 갑작스럽고 대규모 공격을 감행하며 세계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단 구십 분 만에 이 공습은 미국 해군에 심각한 손실을 입혔고 미국은 제이 차 세계대전에 참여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는 충격적인 군사적 사건일 뿐 아니라 전쟁과 세계 역사의 흐름을 바꾼 결정적인 전환점이었습니다. 일본과 미국 간의 긴장은 이십 세기 초부터 조용히 쌓여오다 천구백삼십 년대 일본이 중국에서 영향력을 확대하면서 점점 고조되었습니다. 미국은 이런 확장이 태평양 지역에서 자국의 전략적 이익을 직접적으로 위협한다고 우려했죠. 천구백사십 년에 이르러 일본의 야심을 억제하기 위해 미국은 중국의 군사 원조를 시작하고 도쿄에 경제 제재를 가했습니다. 일본이 천구백사십 년에 나치 독일 및 이탈리아와 상호 방위조약을 체결하며 추축국과 공식적으로 동맹을 맺자 상황은 더욱 팽팽해졌습니다. 이에 대응해 미국은 더 강력한 조치를 취했는데 미국 내 일본 자산을 모두 동결하고 특히 일본 경제와 군사의 필수적인 자원인 석유 수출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이런 조치들은 양국 관계를 피할 수 없는 대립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미국은 제이 차 세계대전 초기에 중립 입장을 선언했지만 일본과 나치 독일의 호전적인 행동으로 인해 이 태도는 점점 도전을 받았습니다. 일본이 중국에서 전쟁을 계속 확장하면서 미국과의 충돌은 피할 수 없는 일이 되었고 일본 지도자들은 전략적 대응을 신중히 고민해야 했습니다. 강력한 해군을 보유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일본의 팽창 야망의 큰 장애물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미국과 장기적인 직접 대결을 지속할 자원을 갖추지 못했죠. 이런 딜레마 속에서 야마모토 이소로쿠 제독은 일본 군사 지도부에게 전면전을 선포하기보다는 태평양에서 기습 공격을 감행해 미 태평양 함대에 최대한의 피해를 입히고 중요한 전략적 우위를 확보해야 한다고 설득했습니다. 일본의 전략적 계산은 단순히 팽창주의적 야망뿐 아니라 미국과의 군사적 힘의 격차라는 현실에서도 비롯되었습니다. 미국과의 전쟁이 큰 위험을 동반한다는 것을 알았음에도 일본 지도자들은 신속하고 단호하게 행동하면 우위를 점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일본은 외교적 경로나 다른 대안을 추구하기보다 진주만에 대한 선제 공격을 선택했을까요? 학자와 전문가들에 따르면 진주만 공격에 이르게 된 원인은 다양하며 역사적 맥락을 고려할 때 이는 거의 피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 일 일본의 첫 폭격기가 진주만 상공에 나타났을 때 일본과 미국 간의 긴장은 십 년 넘게 고조되어 두 강대국 간 전쟁의 가능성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역사의 많은 부분 동안 세계와 단절된 섬나라였던 일본은 이십 세기 초부터 강력한 팽창주의 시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청일전쟁 천팔백구십사 년에서 천팔백구십오 년과 러일전쟁 천구백사 년에서 천구백오 년 이 승리는 일본의 영토 야망을 강화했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 천구백십사 년에서 천구백십팔 년에 연합국과 함께 성공적으로 참여한 것은 일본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국제적 위상을 높이려는 열망을 더욱 부추겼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 속에서 일본은 경제적 어려움과 자원 수요를 해결하기 위해 영토 확장을 모색했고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 침공으로 이를 시작했습니다.
Plane over China. Gaumont Phillips cameraman secured these pictures during an actual raid over the Taiping Hankow district.
국제연맹의 비난을 받자 일본은 이 조직에서 탈퇴하고 만주를 장기적으로 점유하려는 야심을 품으며 지배를 유지했습니다.
The first time such a film has ever been taken.
천구백삼십칠 년 칠월 베이징 근처 마르코폴로 다리에서 발생한 충돌은 일본과 중국 간 전면전을 촉발했습니다.
Filming from one of the squadron of battle planes, pictures tell a terrible story of aerial torpedoes hurtling down their tons of high explosive death.
그해 십이월 중국 국민당 정부의 수도 난징을 점령한 일본군은 육 주간 이어진 잔혹행위를 저질렀고 이는 난징 대학살로 알려졌습니다.
The objective of this raid was the railroad. From such a height and with such ammunition, how can they fail to deal out indiscriminate murder among the population of women and children densely packed in the city below?
일본 군국주의가 치솟자 미국은 경제 제재를 시작했으며 항공기, 석유, 고철 등 일본 군수산업의 필수적인 품목의 수출 금지를 포함했습니다.
Follow the flight of death in a war of this year of grace nineteen thirty-seven, massacre and mutilation flung from the sky.
동시에 워싱턴은 침략에 맞서기 위해 국민당 정부의 경제 지원을 강화했습니다.
It was this that spurred the United States to denounce Japan as the aggressor.
천구백사십 년 구월 일본은 삼국조약을 통해 독일 및 이탈리아와 공식 동맹을 맺으며 세계 충돌 속에서 두 파시스트 강대국과 운명을 함께했습니다.
It was this that stirred her president to denounce the cruel sacrifice of innocent people.
미국은 석유와 필수품에 대한 금수 조치가 일본으로 하여금 팽창주의적 야망을 포기하게 만들기를 바랐습니다.
The bombed Chinese food train, the spoils of war, including many sacks of rice and flour, tell their story of defeat and victory. The Mikado's men march forward in Hopei to occupy the town and its guns.
그러나 양보하는 대신 도쿄는 단호한 입장을 유지하며 서구의 아시아 간섭에 대한 대중의 분노를 부추겼습니다.
The Japanese flag, fluttering in the breeze, announces that the invader has moved his neighbor's landmark yet a few more miles further in.
일본에게 미국과의 전쟁은 세계 강대국으로서의 지위를 지키기 위해 피할 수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The land itself.
도쿄와 워싱턴은 몇 달간 협상했지만 성공하지 못했고 결국 진주만 공격으로 이어졌습니다.
Japan is rapidly traveling the same road. This is one of the last Japanese ships to unload raw silk in an American harbor. Two and a half million dollars worth goes ashore at San Francisco, and America cuts down silk for domestic consumption.
천구백사십 년 오월 이전 미국 해군은 진주만을 태평양 함대의 주요 기지로 지정했습니다.
Now the foolish little yellow men are trotting down the hill towards the valley of war and destruction. Japan's policy.
미국인들은 일본이 약 사천 마일 떨어진 하와이를 일방적으로 공격하리라고 믿지 않았고 이는 기지의 방비가 소홀해져 쉬운 표적이 되게 했습니다.
The story of the Japanese bombers that attacked while Japan's statesmen pretended to work for peace in Washington is now history.
야마모토 이소로쿠 제독은 태평양 함대를 파괴하고 미국 해군의 사기를 꺾기 위해 몇 달간 공격 계획을 세웠으며 이를 통해 일본군이 남태평양으로 확장할 때 저항을 막으려 했습니다.
But it's easier to understand why the Pacific War goes so badly for us when you see the extent of the damage in these authentic pictures just released. This is the newsreel of the United States ship Arizona, taken on the day of the attack.
진주만을 무너뜨림으로써 일본은 태평양 지역의 지배권을 확보하고자 했습니다.
A thirty-two thousand ton capital ship launched in nineteen fifteen.
일본군은 진주만과 태평양의 다른 전략적 미국 방어 지점에 폭격을 퍼부었고 미국의 여덟 척의 전함 모두를 타격해 네 척을 침몰시키고 나머지 네 척을 손상시켰습니다.
No need to emphasize the extent of the damage. No need to underline that the Japanese bombs did their work well. You see it. You get it like a heavy blow right between the eyes when you see its effect in the Philippines, Malaya, And the Dutch East Indies.
그 외에도 삼백 대가 넘는 항공기가 파괴되거나 손상되었으며 약 이천사백 명의 미국인이 공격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But very surely the battle of reconquest went on. From newly gained bases, the enemy was pounded from the air. Carrier planes became a continuous and deadly menace to enemy shipping.
이 승리에 이어 천구백사십이 년 초 일본군은 버마, 미얀마, 영국령 말라야, 말레이시아와 싱가포르, 네덜란드령 동인도, 인도네시아, 필리핀 등 서구의 옛 식민지와 전략적 기지를 빠르게 점령했습니다.
Based in Australia, another battleship, but she was launched in nineteen hundred nine and was now used only as a target ship. Pearl Harbor, a sorry mess.
이를 통해 그들은 지역의 풍부한 천연자원, 특히 석유와 고무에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Unfortunately, Americans made the mistake that we have made so often, the mistake of assuming that the Axis won't drop bombs on a nation with whom they are at peace.
그러나 진주만 공격은 태평양 함대를 완전히 파괴한다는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But Pearl Harbor acted as a tonic. More than a hundred years of propaganda could have done, it sounded a bugle call to America's peaceful millions.
일본 비행기는 석유 저장소, 탄약 보관소, 수리시설과 같은 중요한 목표를 놓쳤습니다.
It stirred the great slumbering democracy of the Western Hemisphere into vivid awakening.
특히 미국 항공모함은 단 한 척도 공격에서 손상되지 않았죠.
It taught America that now is the time to fight for its existence.
이 실수는 일본에게 큰 대가를 치르게 했고 미국군은 미드웨이 전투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 삼일부터 육일에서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며 태평양 전쟁의 흐름을 뒤바꿨습니다.
Pearl Harbor will rank as a name no less important than Gettysburg, a turning point in Honolulu. First pictures of the attack on the Hawaiian Islands delivered while Japanese envoys talked of peace in Washington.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일요일 아침 일본 제국 해군과 공군이 하와이 진주만의 미국 기지를 기습 공격하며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Japanese bombers overhead.
이 갑작스러운 공격 이전에 미국은 인명 기반시설, 전함, 항공기, 군사장비에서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The civilian population ran in pathetic bewilderment from this unexpected assault. This is Waikiki, the peaceful residential section.
일본은 작전을 세밀히 계획했으며 특히 공격 시점을 선택하는 데 공을 들였습니다.
The paradise of songs and lovers has been swept into the vortex of modernistic hell.
정보 분석 후 일본 관리들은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일요일 아침에 공격을 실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Into the simple, melodious lives of the sons and daughters of sunshine, there has burst a rising sun blood red.
그때 많은 미국 병사들이 교외에 있었기 때문에 전투 위치로 이동하는데 시간이 걸렸죠. 게다가 주말에는 미군 병사들이 대개 휴식을 취하며 경계가 느슨해져 일본의 기습 공격에 유리한 조건이 만들어졌습니다. 예상대로 공격이 시작된 순간 많은 미국 병사들이 아직 잠을 자고 있어 방어 반응이 평소보다 느려졌습니다.
Family car of some civilized men and women is a memory of horror pitted and torn with screaming men. Japanese warplanes machine-gunned the streets in the approved Nazi fashion.
기습 공격은 진주만의 미국군에 심각한 피해를 입히며 제이 차 세계대전, 특히 태평양 전선의 흐름을 크게 바꿔놓았습니다.
Yes, the little warmongers of Nippon have learned. The Naval and Military Inquiry Board was set up.
이 사건으로 미국은 고립된 처지에 놓였고 다음날 바로 전쟁을 선포하며 일본을 포함한 추축국과 맞서기 위해 공식적으로 제이 차 세계대전에 뛰어들었습니다.
These men found that Admiral Kimmel and Lieutenant General Short were guilty of dereliction of duty. Those two men had been relieved of their command after the attack. This is the way that democracy works, and it's still right that all men should have a fair trial.
그러나 이후 일본은 여러 어려움과 패배에 직면했고 결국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미국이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투하한 후 무조건 항복했습니다.
I am about to assume a great responsibility, and I assure you that I shall do my utmost to meet it.
이는 진주만 공격에 대한 보복으로 여겨지며 치열했던 전쟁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It stirred the great slumbering democracy of the Western Hemisphere into vivid awakening. It taught America that now is the time to fight for its existence.
대다수 역사가들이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일본 해군의 진주만 지습 공격을 거의 완벽하다고 평가하지만 심각한 실수도 존재했습니다.
Pearl Harbor will rank as a name no less important than Gettysburg, a turning point in the fortunes of the United States.
이러한 실책들은 미국이 몇 달 만에 빠르게 회복하고 행동에 나서 태평양 전쟁의 흐름을 바꾸는 데 기여했습니다. 진주만 공격을 지휘할 나구모 주이치 제독의 선임은 논란을 낳았습니다. 구축함과 어뢰 전문가인 나구모는 공군 경험이 부족했고 미국에 대한 공군 작전을 반대하며 함대 간 전투를 선호했습니다.
그의 지나친 신중함은 야마모토 제독과 갈등을 일으켰고 보수적인 결정으로 이어져 특히 미드웨이 전투에서의 실패에 일조했습니다. 일본은 공습을 지원하기 위해 다섯 척의 비밀 소형 잠수함을 배치했지만 후츠다 미츠오를 포함한 많은 지휘관은 발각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이는 유에스에스 콘도르가 오전 삼 시 오십이 분에 잠망경을 발견하며 공격을 경고했으나 그 정보가 미군 지휘관에게 전달되지 않으면서 현실이 되었습니다. 오 척의 소형 잠수함 중 세 척은 침몰하거나 손상되었고 일 척은 좌초되었으며 한 명의 승무원이 전쟁 최초의 포로로 잡혔습니다.
The fact that you can see uncensored the true story of Pearl Harbor is proof of America's strength. Roosevelt has made no effort to disguise the truth that the Hawaii Command was caught off guard.
이들 잠수함이 어뢰를 발사했는지 불분명하며 전체 공격에서 큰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유괴함, 또한 정찰 수상 비행기의 사용도 실수로 여겨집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오전 오 시 삼십 분 나구모 제독은 순양함 토네와 치카마에서 수상 비행기를 보내 진주만과 라하이나의 미국 함선 위치를 정찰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비행기는 오전 칠 시 오 분에 출격해 미국 함선에 대한 정확한 보고를 했지만 미국 레이더에 탐지되었습니다.
Long-suffering people of China, the triumph of the United Nations means the end of a nightmare which has lasted nearly ten years.
그러나 교대 중 실수로 경고가 무시되어 미국은 공격을 조기에 탐지할 기회를 잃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그들은 전략적 목표도 놓쳤습니다.
Back in nineteen forty-one, the name of Pearl Harbor flamed as a beacon light in the history of the United States.
일본의 두 차례 공습으로 미국 전함 여러 척을 침몰시키거나 손상시켰지만 석유 저장고, 건선거, 잠수함 기지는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To the British Commonwealth, the disaster of Singapore came as a blow to be avenged whatever the cost.
만약 사백오십만 갤런의 석유 저장고가 파괴되었다면 미국 함대는 하와이에서 철수해야 했을 것이고 전쟁이 일 년 더 연장되었을지도 모릅니다.
The road back in the Pacific was long and hard. Against the fanatic might of the enemy stood the inspiring leadership of one man, General MacArthur.
수리시설과 잠수함 기지도 큰 피해를 입지 않아 미국은 신속히 회복하고 핵심 잠수함 전력으로 공격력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But Admiral Fraser's British Pacific Fleet threw its full weight into seeking out and smashing the Japanese Navy.
또 다른 실수는 미국이 단시간 내에 방어를 조직할 수 있다는 점을 예상하지 못하고 추가 공격 기회를 활용하기보다 후퇴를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In the jungles of Burma, the qualities of the British fighting man were shown as never before in a campaign without parallel in military history.
공격이 진행되는 동안 미군 병사들은 신속히 반격에 나섰습니다.
The United States Navy Department has thus honestly admitted the damage at Pearl Harbor.
한 일본 조종사는 미국 포수들의 반응 속도에 놀랐다고 인정했죠. 첫 번째 공습에서는 구 대의 일본 비행기만 격추되었지만 두 번째 공습에서는 그 수가 이십 대로 늘어났습니다.
But a punch on the nose does more than anything else to rouse a peaceful man to action. So, though we may have still more bad news yet to come from the Far East Front, Britain and America will see to it that one day Japan's news will be too bad to print, even in Japanese.
총 이십구 대의 비행기를 잃고 사십이 대가 심하게 손상되어 참전 비행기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이 손실은 나구모 제독을 추가 공격에 주저하게 만들었습니다. 일부 장교들이 건선거, 잠수함 기지, 아직 멀쩡한 연료 저장소를 파괴하기 위해 추가 공격을 제안했지만 나구모는 철수를 결정했습니다.
Never before in a campaign without parallel in military history.
그들은 태평양에서 미국 해군력을 완전히 무력화할 수 있었던 세 번째 공습 기회를 놓쳤죠.
Southeast Asia Command has had a magnificent leader in Admiral Lord Louis Mountbatten.
그는 미국 항공모함의 위치가 불확실한 점과 연료 문제를 우려하며 임무가 완료되었다고 판단했습니다.
Following the atomic bomb, Japan's final death blow came with Russia's declaration of war.
전쟁터의 적에서 전략적 동반자로 미국과 일본의 관계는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깊은 변화를 겪어왔습니다.
The Allied master plan formed so long ago has laid the foundations for victory.
큰 손실과 오랜 긴장 끝에 두 나라는 점차 가까워졌고 공동의 이익과 지속적인 협력을 바탕으로 관계를 구축했습니다.
With that victory, the name
이러한 화해 노력은 양측이 과거를 극복하는 데 그치지 않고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굳건한 동맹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오늘날 진주만은 평소처럼 운영되며 전함과 항공모함이 항구를 드나듭니다. 그러나 과거 전함이 침몰했던 장소에는 이제 하얀 콘크리트로 된 추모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For all Pearl Harbor survivors. All Pearl Harbor survivors and other World War Two veterans are invited to stand as they
유에스에스 애리조나가 침몰한 곳에는 콘크리트 건물이 있으며 그 안에는 만 천백칠십칠 명의 선원들이 배와 함께 만 밑에서 목숨을 잃은 것을 기리는 대리석 명판이 있습니다.
On the U S S Arizona, Coxswain James Foreman James Forbus and a working party on the Fantail rigging up for church services that morning.
그럼에도 전쟁의 상처는 여전히 깊이 남아있으며 시간이 흘러도 쉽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Unidentified planes started coming in low from the southeast dock.
역사적 상처와 화해에 대한 중요한 질문들은 여전히 해결되어야 하며 이는 두 국가가 동맹 관계를 유지하고 강화하려는 과정에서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Heavy, muffled explosions. We shouted over the P A system again and again, all hands, general quarters, air raid, this is no drill.
이천십육 년이 되어서야 두 국가가 이 고통스러운 과거와 진정으로 마주했습니다.
M S attendants the U S S
territory of Hawaii.
그해 전 미국 대통령 버락 오바마는 히로시마와 나가사키를 방문해 원자폭탄 피해자들을 기리며 화환을 놓았습니다.
That fateful
오바마는 현직 미국 대통령으로서 처음으로 이런 행동을 취했고 이는 중요한 상징적 조치로 여겨져 일본 국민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같은 해 전 일본 총리 아베 신조도 오바마와 함께 진주만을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유에스에스 애리조나가 침몰한 장소에 추모의 꽃을 놓았죠. 이는 역사상 처음으로 현직 일본 총리와 미국 대통령이 함께 진주만을 방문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방문들은 미국과 일본 간 동맹 관계를 강화하고 심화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특히 일본의 신임 총리 키시다 후미오가 외무장관 시절 아베 신조와 함께 진주만을 방문한 적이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게다가 히로시마는 키시다에게 깊은 의미가 있는 곳으로 그의 고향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키시다는 히로시마 제일 구를 대표하여 처음으로 하원에 당선되었습니다. 미국 대통령 조 바이든 역시 오바마 행정부에서 두 번 연속 부통령으로 재임하며 일본과 특별한 인연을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두 미국과 일본 지도자가 다시 한번 함께 서서 과거의 유산을 되새기고 더 강력한 협력을 향한 미래를 모색하는 모습을 상상해왔습니다. 하지만 단기간 내에 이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든과 키시다 모두 코로나십구 팬데믹과의 싸움부터 국내 지지 강화에 이르기까지 많은 내부 문제에 직면해 있기 때문입니다. 전쟁의 아픈 유산은 현재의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미국과 일본 지도자들의 진주만 방문은 단순히 상징적인 행동이 아니라 전쟁의 잔혹성과 평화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경고였습니다. 이를 통해 두 나라는 역사적 상처를 극복하고 조화와 단합을 중요하게 여기는 법을 배웠습니다. 마찬가지로 한국과 일본 간의 지속적인 화해는 대화와 협력의 지속적인 힘을 증명하는 또 다른 사례입니다. 이러한 교훈은 미국, 일본, 한국을 넘어 전 세계에 전달되며 우리는 과거의 상처를 되새기고 평화롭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노력해야 함을 상기시킵니다.
eighteen-year-old First Class Seaman Sergeant had just had his breakfast. He saw the Japanese planes topside and ran even before the general quarters alarm sounded.